열어버리면은 뺑으로 가야 돼. 6메가 뺑이야. 6메가 뺑이야. 보시죠. 사이드까지 갔어 이번에. 강은후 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방송 처음 찾아와 주신 형님분인가요? 아니면은 3이라도. 아, 간다 간다 골 간다 방송이 되고 있는데 500출입니다. 아직 이제 시작이지. 이제 시작인데 새로 오신 분들 있으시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인사라도 한 번씩 해주시면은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각박한 세상 살아가는데 인사 정도는 하고 지낼 수 있잖아요. 8 내리시고 7대, 야, 같이 내리면 어떡, 꿍! 빵카라 고맙지! 가져오시고 제껴주세요. 500에 지금 자석 붙어 있는 것 같은데 승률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로 작전명 플랜 B, 작전명 플랜 B. 자, 8대 내렸고요. 내려 한 번 더. 7대 5 주면 고맙다. 아, 정말 또 먹죽을 하고 있네. 먹죽을 하고 있어. 불이 왜 꺼졌지? 불 좀 켜고 오겠습니다, 형님분들. 잠시만요. 불이 꺼져가지고. 정전이야? 9 내려라. 그렇지. 야, 1대 2야. 제발. 그렇지. 지켜. 8 가져오시고 마틴 성공. 제가 갈 때 가더라도 죽을 때 죽더라도 쉽게 안 죽어요. 발버둥이라도 좀 치다가 가겠습니다. 자, 풀로 퐁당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이 몇 배입니까? 11배. 자, 타이를 주시든 뭘 주시든 뭐든 주세요. 5대 4, 3대, 와, 6 어려운데요. 타이 고맙지? 어려운 건 뭐야? 동점으로 만들어라. 자, 문의 한 분 더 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봄이든 여름이든 가을이든 겨울이든 여기 요 자리 우리 형님분들 곁에 있겠습니다. 오래된 만큼 안전성 1번, 충완전속도 1, 2분 안에 나오는 곳 오셔서 충완전속도 한번 느껴보세요, 형님분들. 4대 0. 꽁쳐! 타이 고맙지? 두 타이 가져오시고 타이로 올라간다. 타이로.
자, 형님들. 남자는 뭐야? 가려던 곳을 꺾지 않는다. 등대 오빠 맨키로. 가려던 곳을 꺾지 않겠습니다. 밀고 나가, 밀어붙여! 불도저 마냥 뜨거운 남자의 배팅 밀고 나가겠습니다. K9으로 부탁드려요. K3. 야, 7 어려운데요? 와, 뜨거운 남자 배팅이 간다 간다 골 간다 배팅이었네요. 아, 나빴다 이거는. 플레이어 가야 되나? 자, 플레이어 한번 0점입니다. 보시죠. 야, 6이 왜, 야, 배팅 꼬이는데 이거? 6이 일로 왔어야 되는데 절로 가버리네. 보험까지 들어서 플레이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요 자리에서 3꺽 하려다가 당했어요. 팔 내려. 그렇지. 이번에는 3꺽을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이거 맞냐? 와, 두 번 당했네 이거. 아, 두 번 당했네. 와, 3꺽을 두 번이나 안 준다고? 또 Q가 절로 가? 참. 난 8이야 임마. 가져오시고 줄 타. 왜 줄을 못 하시는 분들 항상 그러시죠. 왜 나는 장주를 못하지? 시도를 안 하셨기 때문에 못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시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반복만 누르겠습니다. 자, 문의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분들. 1대 1대 4야. 2대 4 고맙지.